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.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 할렐루야 주를 찬양, 할렐루야 주를 찬양, 생명의 찬양해 찬양. 이 학년 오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주를 찬양, 할렐루야 주를 찬양, 생명의 좀 부끄러워요. 다시 한번 할렐루야. 아직 다 못했죠? 한 번 더. 주님만이 왕이십니다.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면서 주님만이 왕이시, 주님만이 왕이십니다. 주님만이 왕이십니다. 주님만, 주님만이 왕이시. 우리의 고백을 받아주시옵소서. 주님만이.
하나님 아버지, 올 한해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올해 마지막 예배입니다. 기쁘게 받아주세요. 김지현 전도사님 성령 충만하시어 말씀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우리들이 듣는 말씀으로 점점 성장하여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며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. 아멘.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감옥에서 쓴 편지예요, 편지. 이 편지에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돼야 돼. 너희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돼야 돼. 라고 하면서 강조했던 게 이 말, 언어 생활에 대한 것이었어요. 우리가 더러운 말이라는 거는 욕이나 남을 험담하는 거, 뒷담화하는 거, 그리고 조롱, 조롱이라 함은 놀리는 거, 친구 놀리고 하는 거, 그리고 거짓말, 이렇게 남을 향해서 안 좋은 마음을 가지고 하는 모든 말을 더러운 말이라고 해요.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네 억지로 그렇게 얘기하라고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세요. 우리가 너무 화나고 분노하는데 그걸 억지로 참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렇게 화나는 일 가운데에서도 선한 말을 할 수 있는 그 친구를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그 마음을 부어주시는 거예요.
아멘.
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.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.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. 너는 꽃이야, 햇살이야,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. 너는 꽃이야, 햇살이야.